사랑의 하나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고 죄사함 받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아 천국 가며 만족함 속에 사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만족한 삶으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가정들이 행복과 만족 속에 평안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자손들이 이 만족함을 얻어서 정말 세상을 이기며 다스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참된 복음을 전하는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가 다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장 12절, 13절, 14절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 이론을 버리고 예레미야 고린도후서 10장 5절 6절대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라 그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 4단계 회개 정말 귀한 거에 하나님의 비밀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를 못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자꾸 이제 이렇게 회개가 돼야만이 그게 되는 거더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게 들어놔도 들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귀한 건데 비밀인데 하나님 그걸 내가 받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해서 정말 그 이때부터 내려왔던 재앙을 막지 못하고 아버지가 주시는 복을 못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못 돌리고 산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 70년입니다. 근데 바벨론 포로를 당한 그 포로가 너에게는 평안이요 장래의 소망이다 그 얘기예요. 아니 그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일제 36년만 돼도 그렇게 고통을 받고 그렇게 사는데. 그러면서 그 예레미야 29장 앞뒤를 읽어보면 바벨론 네가 사는 그 성읍을 향해서 기도하라 그 얘기예요. 잘 되기를 기도하고 그들이 복되기를 기도하고. 여러분들이요, 정말 우리가 뭘 주님을 아는 것 같아도 모르고 자꾸 우리가 시기하고 분쟁한다는 것은 육에 속해 한마디로 이 몸뚱이밖에 모른다 그 얘기예요. 그게 짐승이잖아요. 짐승은 하루 세 끼 육의 음식 먹는 그거 육밖에 몰라요. 그래서 또 밖에 키우는 짐승하고 개하고 뭔가가 다른가 깨달으라고 자꾸 말씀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 어린 예수가 구유, 짐승 구유통에 오시잖아요. 그 구유통에 온다는 건 멸망하는 짐승은 그 구유에 있는 그 먹는 거 그거밖에 모른다 그 얘기요. 그러니까 구유통에 누여 있는 그 어린 예수 그리스도를 네가 먹을 때, 예, 네가 먹을 때, 그렇다고 뭐 잡아먹는 그런 뜻이 아니고 구유에 있는 그리스도, 그 누워 있는 그분이 누워 있는 게 그게 표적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가 돼서 복음을 전할 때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 볼 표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나가 고기 뱃속에서 주께 감사할 때 여호와가 명해서 살아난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적이 뭐냐? 그게 새 언약이다 이거예요. 예, 그게 4단계 회개예요. 새 언약이 4단계 회개예요. 그러니까 4단계 회개함으로 내가 살게 되고, 예, 그 4단계 회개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택함을 입는 자 돼서 만족함을 얻는다 그 얘기예요. 만족은 내가 천국을 소유하여서 천국 가는 삶을 살 때만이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시편 91편 14절 15, 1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면 만족이 없기 때문에, 예, 만족 없는 자는 어때요? 매일 다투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기하고 분쟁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는 만족이 없잖아요. 아무리 많은 걸 가져도, 이제 우리나라의 역사를 봐도 삼천국녀를 갖고 산 백제의 의자왕도 만족하다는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음부도 유명도 보는 것도 만족함이 없고, 은을 그렇게 많이 가져도 전도서 5장 10절 11절도 마찬가지고, 네. 만족 이 땅에서는 찾을 길이, 그러니까 천국을 가는 천국을 소유한 자만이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은 새 언약 일꾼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서만이 나는 거예요, 이게 만족이. 고린도후서 3장 5절 6절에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천국을 가는 사람은 만족하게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면 만족이 없어요, 이 땅에서는. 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2절 14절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제가 12절 봅니다. 너희가 가서 강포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아기 예수가 구유에 누여 있는데 그 아기 예수가 너희에게는 표적이다 그 얘기예요. 이 표적이 요나의 표적밖에 예수님도 보일 표적이 없다는 이 요나가 고기 뱃속에 주께 감사하는 이 4단계 회개, 예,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는 표적이에요. 예, 그게요. 예.
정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보면 <clears throat> 내 생각 이론이 맞지 않을 때, 예? 모든 이론을 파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자기 생각을 사로잡아 가지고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때까지 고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에 있어도 뭐를 입고 뭐 예, 나에게는 응답을 못 받고 뭐 이렇게 됐는데 뭐 했는데 4단계에 복종해서 너 예? 정말 예수, 어린 양 예수 그분의 구유에 누워 있는 게 표적이니 네가 이 새 언약 4단계 회개기도에서 너 살고 너 천국 가고 하나님의 주시는 만족 속에 살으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상의 허물, 내 죄가 자꾸 나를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막 자꾸 이런, 이게 천국은 이 땅하고는 달라요. 예. 이게 조상의 허물이 내 죄를 어떻게 짓는지 죄 짓고도 금방 신명기 28장 20절에 잊어버리고 살잖아요, 우리가요. 내가 죄 짓고도 내가 잊어버리는데 조상죄를 네가 뭘 네가 안다고. 예. 그러니까 내 조상의 허물과 내 죄를 인정한다면 원망 불평이 없는 삶으로 산다니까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9장 24절에도 네가 여호와를 아는 자가 누구냐? 명철한 자만이 여호와를 아는 자예요. 그 여호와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예? 어떻게 행하는 거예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이 땅에 행하는 것을 명철자는 깨닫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면 원망할 수 없는 겁니다. 불평할 수 없어요. 왜? 여호와 하나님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심은 대로 거두는, 자, 갈라디아 6장 7절을 봐요. 그래서 너 만홀히 여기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그대로예요. 남 해치고 뭐하면 그대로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자, 봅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스스로 속이지 말라. 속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기지 아니하시니 심은 대로 그대로입니다. 근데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내가 믿는 것 같아도요, 정말 믿는다면, 응? 어제 말씀한 그 말씀조차도 우리가 내 마음에 담지 못하고 물어보면 다 잊어버리고 사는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받았다면, 예?
그걸 잊어버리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 보면은요, 쉬지 않고 감사함은, 예? 이게 쉬지 않고 계속 이 4단계 회개, 응? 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은 말씀을 누가 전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사람이라니까요. 그 말씀으로 받으니 그 말씀을 믿으면 믿는 자 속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한 말씀을 한 주간 동안 이렇게 하고 살아도 이 말씀을, 예, 못 가지고 사는, 예, 성도님들이 있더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예, 좀 내려와서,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서 같이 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이라는 선물이잖아요. 믿음이 뭐예요? 사랑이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면 사랑한 만큼 아버지가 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인생살이 하면서 믿음 생활 한다고, 신앙생활이 믿음 생활이잖아요. 예, 하면서 살아가는데 한번 보시라고요. 그러니까 그 예레미야 29장 11절이 그 29장 1절부터 읽어보면 쭉 그렇게 말씀하는 게 그 말씀 내용이 그래요. 바벨론 70년 동안 남의 살이 했으면 완전히 이건 뭐 우리가 일제 30년 저도 체험을 못해주고 역사적으로만 우리가 보고 책자로 영화로만 이렇게 보는 것이지만은 정말로 그게 보통 자기 말도 못 쓰고 문화도 못하게 하고 한마디로 정말 괴로움 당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게, 자, 우리 예레미야 29장 11절 한번 찾아서 봅시다. 그게 평안이요. 너희에게는 장래의 소망을 내가 주려는 거라 이겁니다. 예? 그러면서 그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너희가 나를 찾고 찾고 찾으면 너희가 나를 만날 것이요. 찾으라 그 얘기요. 그게 우리의 인생길이에요. 왜 자꾸 환난 날에 날 부르라. 왜 문제를 주고 환난을 주고 고난을 주고 하는가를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이 내가 배가 부르면 내가 아는 것 같지만은 누가복음 2장 46절대로요. 내가 신앙생활에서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 같지만 동행하는 줄로 생각하면 예수님은 나 같이 안 해요. 생각은 안 돼. 그래서 이 몸을 자꾸 골로새서 1장 24절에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육체에 자꾸 채우라는 거예요. 자꾸 육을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요. 이 육, 요거요. 이걸 여러분들이 지나가지 아니하면 세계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가는 이걸 정말 이 비밀을 이걸 알기 때문에 자꾸 끌어당기는 거예요. 주의 앞에 있는 목자들은, 예, 주의 종들은요. 예, 그걸 자꾸 알아서 자꾸 이게 회개할 때만이 4단계 회개 거기에 순종해서 자꾸 할 때만이 아버지가 해주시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자, 읽어봅니다. 11절만 시작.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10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네. 이게 70년의 지금 포로 생활이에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다. 그게 재앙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의 그 뭔가 뜻이 있고 뭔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뭔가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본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곧 그게 뭐냐? 곧 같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평안이요. 예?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하나님의 생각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네 생각과 내 생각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게 이사야 55장 8절 9절이에요. 정말로 이게 내 마음에 첫 번째 나오는 이 악한 생각입니다. 이 악이 1만 가지 악한 생각이 그걸 가지고 살면 항상 불평 원망이라니까요. 나하고 뭔가 뜻이 다르기만 하면 그냥 딱 때려쳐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참 이게요 정말로. 그러니까 어느 목사님이 그래요. 얼마 전에 만나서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치고 가르쳐도 하루만 지나면 또 그 자리에 가 있다고. 하루만 지나면 또 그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하루만 지나면. 또 도로목, 또 도로목. 그래서 날마다예요. 날마다. 그걸 이제 앞에서 인도하는 목회자들은 그걸 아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이게 되돌아가다 아침에 보고 다시 보면 또 되돌아가다 그 자리에 앉아있는. <laughs> 참네, 정말로. 그래서 날마다. 새벽이라는 것은 왜 하나님이 새벽에 도와준다고 그래요? 새벽은 하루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날마다. 이게 참 귀한 비밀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그 12절에 구유에 누인 아기가 그게 표적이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한번 누가복음 2장으로 갑니다.
시간이 금방 가버렸네. 13절에 보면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며 가로되. 그러니까 이제 그 목자들이 천군들과 같이 있으면서 천사와 함께 해야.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서 그 궁정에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잖아요. 시편 100편 4절에 보면. 그러니까 그 감사함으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을 그분이 하나님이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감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그 주님이 나와 같이 하는 게 은혜잖아요. 그걸 받으신다는 거예요. 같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배라는 그분이 임재했다. 그 임재한 건 나와 그분과 함께하는 예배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받는 거예요. 그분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여기 모여가지고 어떤 외식으로 어떤 좋은 곳으로 해도 하나님이 받지 않는 거예요. 잘 들으시라니까요. 이게 참 저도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보다 보면 참 까딱 잘못하다 지옥 갈 뻔했다니까요. 예. 까딱 잘못하다. 그러니까 14절에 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기뻐하심을 입는 것. 예정을 입는 것. 에베소 1장에 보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예정을 입는, 예정론이 아니라 예정을 입는 거예요. 그 예정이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는 게 아버지가 예정한 거예요. 그걸 내가 입는 거라니까요. 그냥 그 입는 게 그게 4단계 회개로만 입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섬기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예, 내가 입어야 나에게는 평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뭐 유엔에서도 평화, 세상을 평화하잖아요. 그 평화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나부터 그것을 이루고, 예, 그러기 위해서 주님이, 예, 이 땅에 오시는 거잖아요. 오셔서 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 죄의 종에서 이제는 순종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안에서 듣고 그 안에서 이 말씀에 순종하고, 예, 말씀에 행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만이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안 되고는 이 기쁨이 내 것이 안 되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도 없잖아요. 그걸 내가 해야 된다. 그게 비밀이라니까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정말 하나님 사랑한 만큼 사랑 주시는 건 잠언 8장 17절의 아버지 약속입니다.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게 죄 사함 받은 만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누가복음 7장 47절에도 아버지 말씀했습니다. 정말 죄인 하나가 죄를 깨달아서 아버지 이 4단계 회개하는 걸 하늘의 의인 99보다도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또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또 육에서 나오는 죄, 또 우리 일상생활에서 아버지 정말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는 그러한 일들로 괴로움 당하고 답답할 때 있는 것, 오늘도 다 자복하고 회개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며 그 피로 말미암아 그분의 구속을 받고 죄사함 받아 아버지가 주시는 그 성령으로 내 속에 있는 조상 귀신을 다 쫓아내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만족 속에 살아가는 복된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다 같이 주의 삼창합니다. 주여.